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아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제가 진짜 대학 입학하고 정신이 너무 없고 또 취업 준비도 하고 있는 상태라서 되게 많이 바빴어요. 저는 지금 투자은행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지금 인터뷰 준비 단계라 가지고 제대로 된 준비는 1학기 때 했었고 지금은 그냥 준비한 거를 보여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아 돌아요. 그래서 한번 시간 날 때 이렇게 영상을 찍어볼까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제가 이번 학기부터 학교에서 바리스타로 일을 하게 돼가지고 지금 일하고 바로 왔고요. 진짜 날씨가 너무 추워요. 진짜 코넬대는 2학기 때가 날씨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영하 한 10도까지 내려가고 맨날. 그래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여기 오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가 5시에 2차 인터뷰가 있어서 그거를 지금 준비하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청포도인데 미국 청포도는 엄청 크거든요. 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전 크런치하단 말이에요. 근데 코넬에는 청포도를 안... 와, 한국어 까먹었네. 청포도를 안... 아, 코넬 다이닝 홀에는 청포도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사왔어요. 세븐일레븐에서. <laughs> ASMR 될지는 모르겠지만. 맛있어. 근데 진짜 너무 비싸요. 청포도 한 팩에 12불. <gasps> 말이 되냐고. 근데 맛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맛있어 보이죠? <laughs> 지금 현재 시각은 4시 40분인데 5시에 줌 미팅으로 인터뷰를 해가지고 후다닥 변신 가보겠습니다. 짠! 짠! <laughs> 집에서 인터뷰를 하면 좋은 점. 이렇게만 보면은 완전 비즈니스지만 멀리서 보면은 아래는 잠옷을 <laughs> 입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제 코디? <laughs> 머리도 좀 수정하고 메이크업도 수정하고 오겠습니다. 제가 친구가 다이슨 에어랩이 있어서 다이슨을 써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거 살 돈은 없어서 살짝 다이슨 짝퉁을 샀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일단 머리를 따놓은 상태였어가지고 어느 정도 컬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조금만 수정하고 올게요.
이거는 제 최애 lip liner인데 이게 메이블린의 115호예요. 저는 overlip을 좋아해서 이렇게 오버로 그려줍니다. 이게 지속력이 되게 좋아요. 지속력이. 헉! Oh my god. 삐아의 땅콩당, 땅콩당, 땅콩당. 이렇게 하면 perfect lip 조합. 그리고 제가 살짝 요즘에 주황기 도는 그 블러셔를 좋아해서 이것도 한국에서 사왔는데 이것도 좋아요. 제가 화장을 좀 살짝 똥손이라서 그냥 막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생기가 좀 덜 왔죠? Shading도 해줄까? Shading도 해줘야겠다. 이제 카메라로 비춰지는 거니까 좀 세게 갈게요, 세게. 제가 이번 겨울에 한국에 있었잖아요. 근데 역시 한국 사람들은 진짜 날씬하고 얼굴도 진짜 작더라고요. 짠! 메이크업도 마무리 해줬고요. 인터뷰를 해야 하는데 방 청소할 시간이 없어서 너무 real인가? 아무튼 그냥 막 정리해볼게요. <laughs> 일단 이게 제 현재 침대 상태라서 그냥 막 이렇게 덮어줄게요. 보이는 곳만 깨끗하게 다 가려버려. 여기까지만 깨끗해요. 여기까지만. Setup 완료. <laughs> 잘하고 오겠습니다.
Before we get started, do you want to? I just want to make sure I'm saying it correctly. Sooa. So All right.
Yeah.
Nice to meet you, Sooa.
So nice to see you.
Yeah, glad we got you in on the calendar on short notice. Tell us a little bit about why the opportunity was interesting to you, or why this is what you want to do in the summer.
Originally from South Korea, but lived part of my before I moved to LA about 5 years ago. Later launched a sustainability-focused startup.
Word everywhere. This is my
My friend Isabella. My roomie. Hello. My friend. Bev.
네, 여러분, 제가 방금 K-바베큐를 먹고 샤워를 했는데 진짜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터질 것 같고 기숙사에 왔는데 완전 바베큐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겨울이라서 1일 1팩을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완전 개꿀인 게 제가 이번 겨울에 갔는데 이 메디힐에 열매에 6,000원인 거예요. 그래서 완전 개꿀이잖아요. 그래서 한 4팩 샀나? 그랬어요. 끝! 이러고 저는 잠을 잘 것입니다. 오늘 아주 긴 하루였네요.